세게 타고 이러면 졸려. 장몽골에서 이렇게 통통통통해서 좋은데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해.
어우, 시원하게 좋네.
짱구고. 어디 사지?
<laughs>
에코 투로 갈까? 네. 네.
더 안 오.
나온 건가?
오케이, 다 왔어, 다 왔어.
자성치는 안 왔어요? 밑에 그 자전거 규격 있다고.
네, 가시죠.
잘 못 가지고.
네, 먼저 가세요.
가시죠.
아, 예, 예. 아씨, 씨발, 또 돌아가? 아, 이게 안 돼.
갈까요?
저 지나오시면
먼저 가시죠. 예, you first.
여기서 쉬었다가 이제 안 쉬고 가면 저기서 우리
어떻게, 가? 아씨, 미끄러. 오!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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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괜찮아, 괜찮아?
너무 힘들어.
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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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
괜찮아? 스톱 스톱.
잠깐만요. 조금만 비켜주죠. 뒤에 안 오나?
아니야, 뒤에 오는 사람 우리 다 우리 팀입니다.
아, 예. 야, 고프로 주워.
야, 괜찮아? 괜찮으십니까?
마운트. 고프로 그것만 괜찮아. 마운트.
그 빠진 거네 그냥.
너무 높이 떴어. 에휴.
야, 뭐.
어깨 아프다.
다시 끼워도 되겠다.
튄다, 튄다.
아, 이거 다 찍었다 내가, 야, 이런 거. <laughs>
어.
야, 안 다쳤으면 다행이다, 임마.
거기서
어깨 아파 지금.
아, 그냥 코너 돌다가
돌다가 이게 하이 사이드가 걸린 것 같아.
뒷바퀴?
앞바퀴가.
아,
너무 높이 떴어.
저기서 뭔가 좀 있었구나. 네가 트릭이.
가자 일단.
오케이, 오케이.
아파.
먼저 가, 빨리. 어. 야, 그래도 뭐 안 부러졌으면 됐지, 뭐. 씨.